안녕하세요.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던 좋은 줄로만 알았던 건강법의 충격적인 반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도 모르게 건강을 해치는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마다 녹즙이나 생과일 채소 주스 한 잔 챙겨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몸에 좋다니까 매일 마셔야지 하시면서 케일, 당근, 사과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신선한 야채와 채소를 직접 갈아서 마시니 왠지 벌써 건강해진 느낌도 들고 건강을 위해 그래도 뭔가를 했다는 안심도 되지요. 하지만 최근 의학계에서는 이런 건강 주스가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할리우드 배우는 건강을 위해 4년간 매일 같은 주스를 마셨다가 극심한 통증을 느껴 갑작스럽게 수술을 받게 되었다고 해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은 60대 이상 분들이 생과일 채소 주스를 드실 때 알아두시면 좋을 몇 가지 정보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배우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2020년 맨즈 헬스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리암 햄스워스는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4년간 매일 아침 시금치 5줌과 아몬드 우유로 직접 만든 스무디를 마셨는데 결국 신장 결석으로 수술을 받게 되었다고 해요. 진단명은 칼슘 옥살산 결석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시금치, 근대, 비트 같은 녹색 채소에는 옥살산 또는 옥살레이트라고 불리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칼슘과 결합하는 성질이 있어요. 평소에는 소변으로 잘 배출되지만 스무디처럼 과도한 양을 한 번에 섭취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해 작은 결정체를 만드는데 이 결정체가 신장에 쌓이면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옥살산이 칼슘과 결합하면 우리 몸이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칼슘의 체내 이용률을 떨어뜨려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골다공증이나 골감소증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식으로 섭취하는 주스가 오히려 칼슘 섭취를 방해할 수도 있는 거죠. 젊은 사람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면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는 60대 이상 분들은 더 주의해야겠죠? 그럼 다른 성분들은 어떨까요? 칼륨 말이에요. 평소 칼륨은 혈압에 좋다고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실제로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성분이에요. 우리가 건강 주스에 자주 넣는 시금치, 당근, 케일 같은 채소는 물론 바나나, 아보카도, 키위 같은 과일에도 칼륨이 풍부하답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섭취 방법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야채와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 덕분에 칼륨이 천천히 흡수되죠. 하지만 이걸 주스로 갈아 마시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칼륨이 즉시 흡수될 수 있는 상태로 바뀌어 혈액 속 칼륨 농도를 급격하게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건강한 분들은 신장이 여분의 칼륨을 잘 걸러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신장 기능이 약해진 분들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혈압 등으로 신장에 부담을 받고 계시다면 혈중 칼륨 농도가 쉽게 높아질 수 있어요. 칼륨이 너무 많아지면 근육 경련이나 심장 부정맥 같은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또 다른 의문이 생기네요. 과일은 어떨까요? 그럼 야채 없이 과일만 생으로 갈아 마시면 문제가 없을까요? 바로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과를 통째로 드실 때와 사과 주스 한 잔을 마실 때 같은 양의 당분을 섭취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과를 통째로 드시면 섬유질이 당분 흡수를 천천히 조절해줍니다. 마치 댐이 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주스로 갈아버리면 이 자연스러운 조절 장치가 사라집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18만 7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과일 주스를 정기적으로 마시는 사람들이 통째 과일을 먹는 사람들보다 제2형 당뇨병 위험이 21% 높았다고 해요. 이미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은 어떻게 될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위장 기능도 그중 하나예요. 젊었을 때는 차가운 음료를 마셔도 별 문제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경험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거예요. 특히 토마토, 오렌지 같은 산성 과일을 생으로 갈아 마시면 위산 분비가 자극될 수 있어요. 이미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증상이 더 불편해질 수 있고요. 이런 걸 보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고려해 볼 점이 있어요. 바로 위생 문제입니다. 과일이나 채소의 겉표면에 있던 미생물은 갈아 마시는 과정에서 과육 속으로 파고들 수 있어요. 주스로 갈아버리면 미생물이 증식하기 좋은 넓은 표면적과 영양분이 풍부한 환경이 만들어져 균이 빠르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둔 주스를 시간이 지나서 드시면 미생물 증식 위험도 있는데 면역 기능이 예전만 못한 상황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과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과일과 채소를 통째로 드시는 것이에요.
자연이 만든 그대로의 형태로 드시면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균형 있게 섭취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씹기 어려우시다면 부드럽게 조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찜이나 살짝 데친 채소, 조림으로 만든 과일 등은 소화하기 쉬우면서도 영양소를 잘 보존합니다. 정말 주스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몇 가지 팁을 참고해 보세요. 하루 한 잔 정도로 적당히 드시고 너무 진하지 않게 물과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드시면 혈당 변화도 완만해집니다. 결국 핵심은 균형과 적당함이에요. 녹즙이나 생과일 주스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다만 일상에서 매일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들은 신중하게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60대 이상 분들은 젊었을 때와 몸 상태가 다르니까 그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좋은 것도 지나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바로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건강 주스 만들 계획이셨나요? 잠시 멈추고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들을 한번 더 떠올려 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정보 제공 목적이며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식단이 다를 수 있으니 구체적인 상담은 의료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